자, 못 먹으면은 주식을 그만둬야 되는 종목 알리코제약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못 먹으면은 주식 그만둬야 돼. 이런 거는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죄송한데 공짜예요, 공짜. 아시겠죠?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탈모 치료제, 그죠? 탈모 치료제 섹터를 지금 보고 있는 건데, 이 탈모 치료제가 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느냐? 이재명 대통령이 업무 보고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비만, 비만 치료제, 탈모 치료제, 그죠? 얘네들은 왜 건보에 적용이 안 되느냐 이거예요. 어? 그죠? 아니, 지금은 미용의 영역이 아니다. 이제는 뭐의 영역이라 그래요? 생존의 영역이라고 하죠. 생존. 그죠? 왜? 왜 그럴까요? 여러분, 면접을 보거나 소개팅을 가거나 아니면 뭐 선을 보거나, 지금은 탈모 인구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가가지고 이제 이제는 뭐 뭐, 뭐 가발 쓰고 뭐 하고 막 엄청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죠? 이제는 생존의 영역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보건복지부하고요, 식약처에서 수가 계산에 들어갔거든요. 이제 적용이, 적용한다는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관련주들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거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또 한 가지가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가지고 왔던 공약 중에 하나였어요. 그게 바로 요 탈모 치료제였습니다. 이거는요, 적용을 시킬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얘네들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자리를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가고 있는 건데 놓치면 안 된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알리코제약 도대체 너는 뭔데? 자, 이, 이 탈모 치료제에는요, 약물이 두 가지가 있어요. 피나스테리드가 있고 두타스테리드가 있어요. 요 두 가지가 이제, 이제 양대 산맥이라고 합니다. 이 양대 산맥의 generic, 복제약이라고 해요. 이거를 얘네들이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는 애가 바로 어디예요? 알리코제약이에요. 음. 계속적인 매출이 증가세로 전환이 되고 하고 있고요. 그죠? 이 모든 어떤 이, 이 generic이라고 하는 이 두 약물의 generic을 얘네들이 생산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탈모 치료제 관련 섹터에서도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아시겠죠? 그럼 우리 당연히 처방전이 늘어나게 될 거고, 적용받게 되면요, 처방전이 늘어나면서 분명히 매출에 영향을 주겠죠. 긍정적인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시겠죠? 해서요, 여러분, 얘가 이제 어떤 이슈가 있는지는 알겠어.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기술적으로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들어갈 자리가 만들어, 어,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나서 대응을 해야 되겠죠. 자, 지금서부터는 기술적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건데, 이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보너스 종목을 먼저 하나 드리겠습니다. 보너스 종목이에요. 자, 이전에 드렸던 보너스 종목 뭐였어요? 한라캐스트였어요. 한라캐스트. 이거 여러분 뭐였습니까? 몇 프로 수익 냈어요? 이백 퍼센트 수익 냈어요. 수익 인증 이 방에 있습니다. 맞죠?
놓치지 마시라니까요, 여러분. 보너스 종목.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요. 요거 잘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인데요. 놓치지 마세요. 이번 거요. 이거 진짜 크게 갈 겁니다. 제가 어지간하면 오도방정 안 떨어요. 목표 수익률 최소 이백 퍼센트입니다. 네, 제가 이런 말씀 잘 안 드리죠. 저랑 오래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뭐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런 얘기 잘 안 한단 말이에요. 목표 수익률 최소 이백 퍼센트인데 어떤 섹터냐? 희귀질환 치료제 섹터입니다. 자, 놓치시면 안 돼요. 최근에 바이오 관련주들 계속적으로 움직임 좋게 살아나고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얘는 이슈가 명확해요. 자, 뭐냐 그러면 보세요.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의 급성장세가 보이고 있다. 실제 뉴스 나온 거 발췌해 온 겁니다. 자, 신약 후보물질 개발과 임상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모든 제약사들이 지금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 개발에 성공하게 될 경우에는 해당 시장에서 독점적 입지를 갖게 되는데 독점 몇 년이에요? 십 년. 십 년 동안 독점권을 주고요. 거기에다가 세제 혜택까지 줘요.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제약사들이 목숨을 걸고 나서 이 지금 사, 이 연구 개발을 다 하고 있어요. 그죠? 처방이 늘어나게 되면서 개발 업체는 높은 이익을 얻게 된다. 자, 이십육 년에는 얼마요? 무려 삼백오십오조, 삼백오십오조 원 이상의 시장으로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 대박이죠, 여러분. 자, 그래서요. 지금 현재 의약품 대비 희귀, 희귀의약품의 비중이 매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매해마다. 그죠? 계속적으로 희귀의약품은 많은 제약사들이 개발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제약, 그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췌장암 간암 치료제 아이발티노스타드, 혈액암 치료제, 그죠? 씨지 팔공육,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에이치엠 일오이일일. 얘네들이 이제 그런 애들이래요. 자, 그런데 지금요. 또, 아, 정말 우리 아름다운 연구원분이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시는데 희귀의약품의 개발 현황이에요. 지금 엄청나게 활기를 띠고 있다라고 해요. 자, 한미약품에서도 스무 건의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았고 종근당에서도 개발을 하고 있고 파메신, 메드팩토 다 이렇게 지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제가 뉴스에서 발췌해 온 거예요. 이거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된다고. 이번 종목은 희, 희귀질환 치료제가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죠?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는데 이십이 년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때요. 에프디에이에서 신약 승인을 열여섯 건을 해줬는데 그 중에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대요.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십 년 동안 독점권에 세제 혜택까지 주고 영업이익까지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 이 종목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보력이 항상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무조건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기술적 분석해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게 이제 예전에 코리아 에스이 하이드로리튬이었죠. 그죠? 야, 이때 이거, 이거 이백만 원밖에 안 샀을 거예요. 아마 백만, 백오십인가 이백인가. 예. 남아있던 물량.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매도하고 했는데 천이백 퍼센트 갔습니다. 실제예요, 여러분. 옛날이죠, 여러분. 예전이죠. 자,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여러분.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꼭. 이 몰빵 절대 금지예요. 일확천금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한 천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놔 보세요. 진짜로 여러분 엄청나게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해서 요 종목 같이 어, 꼭 매수해 놓으시고요. 조만간 인증할 거고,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도요. 바이오 혁신, 바이오 창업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다. K바이오 랩허브 구축 사업, 어? 이러한 이슈들이 예전에서부터 계속 나왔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거든요. 바이, K바이오 랩허브에서도 굉장히 좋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이 보너스 종목 받으실 분요. 놓치지 마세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보너스. 몰빵 절대 금지입니다. 일확천금 이런 거 노리지 마세요. 도박하는 거 아니에요. 몰빵 절대 금지고 비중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들어가도 괜찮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너스라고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방 링크하고 함께해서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제가 어지간하면 진짜 이렇게 어, 흥분돼서 말씀 안 드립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너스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릴게요. 우리 같이 한번 제대로 한번 수익 좀 한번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어서 계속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요, 소액이더라도 꼭 담아 놓으시기를 바래요. 크게 갈 겁니다. 자, 알리코제약 우리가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얘가요, 여러분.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구백만 주 정도가 돼요. 그죠? 구백만 주짜리인데 차트를 딱 보-, 봤을 때 거래량이 많이 터진 위치를 먼저 체크하시라 그랬죠. 아, 여기에서 터지고 여기에서 터졌네. 야, 앞전에는 요만큼 터졌는데 알았어. 야, 너 여기서 얼마가 터졌니? 하고 나서 여기를 보는 거예요. 얼마예요? 육백이십. 여기 얼마예요? 천구백. 여기 얼마예요? 천구백.
같은 물량이 터졌어요. 아니 신기하죠 여러분. 이렇게 하라고 해도 못할 것 같은데. 그죠? 자, 앞전에서 들어온 물량들 매집이라고 보겠습니다. 그죠? 앞전에서 물량을 싹 위에 있는 거 잡아 먹으면서 물량을 싹 모았어요. 물량 테스트 캔들 나왔죠? 물량 테스트 캔들이 나온다라는 건 뭐라 그랬어요? 한 번의 눌림 이후에 급격한 상승이 나온다 그랬죠. 눌리고 나서 지금 여기에서 빵 하고 올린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여기에서 모으고 여기에서 모으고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해먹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어. 그런데 우리는 보수적으로 또 봐야 되니까 억지를 좀 부려서 해먹고 설거지로 끝냈다라고 볼게요. 여기서 털고 설거지로 여기서 끝냈어요. 그죠? 그럼 우리 요, 요 자리 안 봐도 되는 거죠. 해먹었으니까 우리한테 불리한 조건으로 봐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그 다음서부터 새로운 물량이 들어온 요 자리, 설거지까지 끝났으니까, 그죠? 요 자리서부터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럼 보세요, 여러분. 또 한 번의 물량 테스트 캔들들이 나왔어요. 그죠? 물량 테스트 캔들이 나오면 눌림이 발생한다 그랬죠? 눌리고 나서 쌍바닥 짝꿍댕이 너무나 멋지게 만들고 나서 우상향으로 틀어놓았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터졌던 물량들 여기서 해먹었다고요? 예? 여기서 지금 해먹었다고요? 만약에 해먹었다라고 하게 되면 뭐가 나와야 돼요? 이제는 여기서 만약에 해먹은 거다라고 하게 되면 뭐가 나와야 돼요? 그렇죠. 앞전처럼 똑같이 설거지 캔들이 올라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아직 설거지 캔들 안 올라왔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뭐예요? 단기로도 대응이 가능하고 장기적으로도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이런 종목이 바로 알리코제약. 이거 놓치시면요, 주식 그만둬야 됩니다. 응? 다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얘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시장가로 막 따라 들어가세요. 아니 왜 시장, 왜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 들어갑니까? 밑에서 잡아야 된다니까요. 우리가 수익을 냈던 제이더블유 신약, 신원종합개발, 경인양행 이런 애들, 쎄트렉아이 이런 애들 우리 눌릴 때 잡잖아요. 눌릴 때. 공포의 매수에서 뉴스에 매도하라. 그죠? 그래서 얘는 월요일날 우리가 자리를 보면서 월요일날 대응을 할 거예요. 지금 오일선 기준으로 해서 사천사백 원 정도가 나오는데 우리가 월요일날 저점 관리 얘네들 시초가 확인하고 나서 대응을 시작을 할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단기로, 단기도 가능하고 장기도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매매하시기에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해서 혼자 하기 감으로 하지 마시고 이 방으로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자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이 방으로 입장하세요. 이 방으로 입장하시는 방법은 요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인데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주말 동안에 요 방 입장 링크 정리해가지고 싹 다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 방 링크 타고서 이 방으로 들어오셔서 이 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단타, 단기 대응하시면 되는데 우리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 내고 있다니까요. 보세요. 쎄트렉아이 또 노란 풍선, 우리가 대응한 지 며칠 안 된 종목들 다 지금 상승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해서 어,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이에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주말 이용해서 바로 어, 요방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함께 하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돈 버셨어요. 왠지 아세요? 제가 지금서부터 매매법 한 가지를 오픈을 할 거예요. 이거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하셨던 매매 패턴이었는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아끼는 거거든요. 이거 여러분 진짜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한 건데 대신에 여러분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요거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매매 패턴 알려드릴 테니까 이십육 년도에는 한번 실전에서 한번 활용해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자, 지금서부터 요 매매 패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시청률이 좋았던 이유가 요 매매 기법이었죠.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모든 이, 이, 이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종목에는 주인이 있어요. 우리는 이 주인을 세력이라고 불러요. 자, 세력은 다른 게 아니에요. 기관, 외인, 그리고 큰손 형님들이에요. 이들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평단을 우리가 예상을 해서 계산할 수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살포시 따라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냈던 거고요. 단 하나라도 이런 것들이 거짓이 있거나 가짜다? 십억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냈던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우리 이, 이 방에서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진행을 해가지고 수익을 냈던 것들 이렇게 인증들 올려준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보너스 종목들도 있죠. 이렇게 매매 패턴으로 잡아서 수익을 낸 거예요. 보조지표 필요 없고요. 이평선 필요 없습니다. 세력들이 여러분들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세력들이 볼린저 밴드 차트 보고 매매하나요? 아니에요. 그들은 평단 관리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매매 패턴을 배워 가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이렇게 수익을 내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오케이. 자, 볼게요 한번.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라고 그랬죠. 이거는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거, 우리가 계속 매매하면서 수익 인증 올려드렸던 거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뭐예요? 이렇게 제가 이, 이 박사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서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종목들은 다 크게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국정보통신도 마찬가지였죠. 계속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집중하세요. 자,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왜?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밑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시, 오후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이후에 종가까지 진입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종, 최대한 종가 근처에서 매, 어, 매수하시면 됩니다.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욕심 내지 마시고 분할로 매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패턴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보세요. 양봉이 있어요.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자, 그 다음날 이렇게 상승이 나온 그 다음날 갭상승으로 해서 눌리는 게 일 번이에요. 갭상승이 일 번 패턴, 종가에서 이렇게 눌리는 게 이 번 패턴, 그리고 몸통 안에 갇히는 게 삼 번 패턴이에요. 근데 삼 번 패턴은 굳이 여러분들 모르셔도 돼요. 자, 일 번과 요거 이 번만 기억해 놓으세요. 일 번과 이 번. 일 번은 뭐라고요? 갭상승이 나오, 나와서 눌려야 돼요. 상승이 나온 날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상승 나온 다음 날 이렇게 보고 있다가 눌리는 종목들만 추려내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이평선 보조지표 보지 마세요. 일 번은 갭상승에서 눌리는 종목, 이 번은 종가에서, 종가에서 눌리는 종목이 이 번이에요. 자, 한번 예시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날, 요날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다음날 보는 거예요. 갭상승이 나왔죠. 갭상승에서 올라가면, 아예 올라가면 냅두세요. 그런데 올라가다가 얘가 밑으로 쭉 빠지죠. 쭉 빠져요. 종가의 매수. 아시겠죠? 종가 매수예요. 어, 다음날 좀 빠지네. 쫄지 마세요. 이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올립니다. 이거 바로 수익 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도 나왔어요. 볼게요, 여러분. 자, 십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갭상승이죠. 일 번 패턴이죠. 일 번 패턴 이후에 눌렸어요. 그죠? 눌렸어요. 종가 매수. 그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요 상승분 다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자, 또, 또 다른 종목 하나 더 볼게요. 자, 얘는요, 보세요. 이 번 패턴이죠? 종가 매수. 여러분들, 요, 요게 지금 작아 보이죠? 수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날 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리고 여기 또 나왔죠? 보세요. 자, 보세요. 몇 번 패턴이에요? 이 번 패턴이죠. 종가 근처에서 시작이 돼서 이렇게 눌렸죠. 종가 매수. 그죠? 이날 종가에서 시작이 돼서 눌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러면 종가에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날 이렇게 상승 나오는 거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너무너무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게요, 여러분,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거든요. 자, 얘도 보세요. 여기에서도 수익 나죠? 자, 여기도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십 퍼센트 이상 상승, 다음날 갭상승, 갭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의 매수. 분할로 매도하잖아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자, 뭐예요? 상승 나왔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 매수. 종가 매수. 수익. 그죠? 수익. 다 수익 나는 거예요. 자, 얘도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자, 여기에서 상승 나왔죠? 다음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어요. 종가에 매수해서 여기서 수익을 낼 수도 있었는데 어, 좀 빠졌네. 쫄지 마시라 그랬죠. 왜? 얘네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서도 안 나오고요. 제가 이 매매 패턴을 쓰는 전문가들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최초로 공개하는 거예요. 최초로 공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 알려주지 마시고요. 이게 만약에 많이 퍼져가지고 이들이 알게 되면은 매매 패턴이 바뀔 수가 있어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배우신 분들만 꼭 알고 계시고 남들한테는 알려주지 마세요. 정말 이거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만 배워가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공식 정말 어렵지 않아요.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만 하실 줄 알면 돼요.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입니다. 선착순으로만 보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한테 계속적으로 공개 안 합니다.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그 공식이 있어요. 그 공식대로 하셔야 돼요. 그 공식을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 주 가지고 한 열 번 정도 열 개의 종목들 한번 연습해 보시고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다 라고 판단이 서시면 그때 비중을 태워서 한번 해보세요. 종목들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니까 여러분들 우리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매일. 저는 그 종목만 찾아요. 여러분들 매매기법 열 개까지 알 필요 없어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하시잖아요. 평생 써먹습니다. 아시겠죠? 선착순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영상 잠시 멈춰 놓으시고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거 공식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딱 대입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것만 기억하세요. 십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 다음날 갭상승에서 아래로 빠지는 종목들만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요, 여러분. 정말 재미도 있고 수익도 쏠쏠하게 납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늦으면은 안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한테 알려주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영상 보신 분들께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